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시장에서 좋은 종목만 선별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 DX입니다. 제가 DX는 사실상 2차전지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선 시장 이기는 종목 없다는 격언이 있을 만큼 시장 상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시장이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올해 자체만 봤을 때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었고요. 깨더라도 거의 대부분 바로바로 올라오기도 했죠. 자, 그런데 어쨌든 현재는 간만에 크게 눌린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2021년과 다른 점은 지수가 바닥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코로나 상승장 당시에도 두 달 정도는 지수가 눌리곤 했었습니다. 자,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841선이 강한 지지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전에 지지받았던 그런 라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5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자, 이 5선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도 좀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2021년 지수 고점대에 보시게 되면 9월에 5선을 깬 다음에 잠시 반등하는 듯 올라타다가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2022년 내내 거의 5선을 올라타지 못했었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5선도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언제 조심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이슈부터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가 10월부터 리튬을 본격적으로 생산하기 시작하죠. 이 리튬 생산 소식이 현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10월부터 광성 리튬 2공장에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할 예정이라는 것이고요. 또 내년 2월에는 광성 리튬 1공장도 완공이 돼서 두 개 공장에서 연간 2.15톤씩 생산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생산이 시작되면 주가도 크게 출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데 포스코 DX가 아닌 포스코홀딩스 얘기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포스코 그룹주들은 계속해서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상호 연계되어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움직이게 되면 포스코 DX도 따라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큰 강력한 한방이 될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 포스코 그룹주가 다시 한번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공매도 관련해서도 말씀드리자면 포스코 DX와 관련해서 공매도가 가장 크게 증가했던 시점은 지난 6월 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400만 주 정도 되는 상당한 공매도 물량이 발생했었고 지금은 많이 줄어서 자, 지금은 200만 주 정도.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게 되면 포스코 DX의 공매도가 상당히 급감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요, 아무래도 코스피 이전 상장되게 되면 공매도 물량 전량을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론적으로 주가에는 긍정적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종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가 2차전지 사업 및 친환경 미래 사업을 통해서 엄청난 성장세를 이룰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 저는 포스코홀딩스 결국 삼성전자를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 DX도 동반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아시다시피 포스코 그룹주가 올해 들어서 상당히 강세인데 삼성그룹의 모든 기업들을 다 보시게 되면 전부 시총이 20조에서 50조 정도 되는 시총입니다. 즉 포스코 그룹 내의 기업들도 2차전지로 인한 엄청난 이익과 그룹 시너지 효과로 앞으로는 더 크게 성장할 것을 예상하고 있고, 그런 기대감이 올해 강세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 포스코 DX와 관련된 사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스코 DX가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임시 주주총회를 10월 5일에 개최할 것으로 밝혔고요. 왜 코스피 이전을 추진하고 있냐 하면 지금 포스코 DX가 코스닥에 있기에는 코스닥 시장 자체가 작다는 것이겠죠. 자, 코스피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기관 투자자, 외인 투자자들의 투자 규모에서부터의 차이가 나겠고요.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 성장이 엄청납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65% 성장, 자, 영업이익은 98%나 성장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 내후년 앞으로의 성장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면서 단기적인 종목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 포스코 DX 월봉 차트고요. 상승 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상승은 상승 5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상승 5파는 끝난 것이 맞습니다. 다만 지난 7월과 8월에 플랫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랐는데, 자, 현 시점에서도 플랫 조정 혹은 하락 3파 조정 구간이라고 보는 것이 맞겠고요. 그래서 46,000원까지는 주가가 눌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직전 저점인 50,800원을 지켜주는지 보고 매수 대응해도 괜찮겠고요. 하지만 신규 진입하시는 경우 최대한 보수적으로 대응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수급 상황을 누적으로 보시게 되면 외인들은 7월 중순부터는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 외인들이 고점에서는 팔고 저점에서는 다시 매수하는 그런 단타성 매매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래서 수급과 차트 모두 보시면서 저점을 잘 잡으시는 것이 관건인데, 이 부분은 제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문자와 카톡을 통해 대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의 핵심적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장성과 차트 부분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대세 상승하는 차트 모습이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첫 번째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현 시점에서 포스코DX 실적을 보시게 되면 현재는 고평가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재 가파른 성장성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겠죠. 일단 올해의 실적 보시게 되면 상반기 매출이 7,758억, 영업이익이 무려 643억을 달성했습니다. 상반기에만 작년 한 해 영업이익을 달성한 것이죠. 또한 사업 영역이 미래에 크게 기대되는 분야들 AI라던가 스마트 팩토리 등 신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포스코DX는 로봇 관련주이기도 한 상당히 시장에서 보기 어려운 기업입니다. 그래서 물류 자동화 로봇과 시스템을 공급하는 프랑스 엑소텍과 협력을 체결하였고요. 그리고 가장 큰 핵심은 결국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여부인데요. 포스코가 지난 7월 11일에 2차전지 밸류데이를 개최하면서 대단한 미래 청사진을 보여줬습니다. 2022년에는 2차전지 부분에서만 2030 매출액 41조 원, 영업이익 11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목표를 밝혔었는데 현재는 목표치를 크게 수정해서 2030 매출액 62조 원, 영업이익 15조 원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무려 1년 만에 50%가 상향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향될 수 있다고 판단되고 매우 고무적인 일인 것이죠. 그래서 포스코 전 그룹주들도 엄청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했고 포스코 DX도 그런 기대감에 부응해서 상반기에 놀라운 실적을 달성한 것이죠. 굉장히 고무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포스코DX는 2차전지 기업이 아니지만 2차전지 기업으로 포함시키는 것이 맞고 시장은 공매도 세력과 메이저 세력들의 한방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았던 그런 종목들은 하락의 깊이가 깊은 만큼 반등도 강하게 나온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포스코 DX는 2차전지주와 같이 움직이는 성향이 있습니다. 사실상 2차전지 관련주에 포함시켜도 무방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룹 전체 운명이 2차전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주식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죠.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의 주축이 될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큰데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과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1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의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고장이 덜 난다는 부분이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성능이 좋고요. 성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소음 진동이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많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사실 단순히 전기차가 가지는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2차전지 분야가 전망이 밝다기보단요, 이 두 번째가 훨씬 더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습니다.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국내 주식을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 중 하나가 이 국가 정책 방향성인데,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들이겠죠. 완성차 업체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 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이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자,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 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현대도 현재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마저 사라져서 기름 넣기가 좀 불편한 상황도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포스코 그룹 자체가 2030년 안에 5배 정도 혹은 그 이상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DX도 그러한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6월 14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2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2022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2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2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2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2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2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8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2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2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2차 전지죠. 지난 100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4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2차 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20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포스코DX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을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알려드리는 이 매매 전략대로만 하신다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린 내용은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추정되는 기간과 그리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최적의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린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주식을 몰라도 괜찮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볼 수 있겠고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응 전략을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대응 정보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
번호로 여러분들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포스코DX 최신 매매 전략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도 전달 드릴 거고요. 그런데 이 유튜브 백날 보시더라도 매매 타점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정보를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지금 세력들도 이런 정보들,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 전략을 함부로 노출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이런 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 이미 시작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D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전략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내용 전달 받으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조금씩 반등을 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그런 종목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라고 했죠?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뭐 살 건 이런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걸 제가 많이 봐왔습니다. 자, 저는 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응 전략 정보 받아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